온종일 집과 병실에서만 지내는 창석 씨에게 계절의 변화란 그저 또 다른 하루일 뿐입니다.
우리 아들이 백 일 됐을 때 그렇게 사고가 났으니까 오래됐죠. 예, 한 만 이십오 년 됐으니까. 뒤에 타고 있다가 낭떠러지로 떨어지니까 이렇게 날아가가지고 어, 삼 번, 사 번, 오 번 뼈가 이렇게 나가다 보니까 뭐 말 그대로 그렇게 힘들게 살았죠. 힘들게 살고.
삼형제 중 둘째인 창석 씨는 다정한 삼촌이었습니다. 하지만 구십칠 년 교통사고로 전신마비 판정을 받은 후 창석 씨는 물론 가족들의 삶도 무너졌는데요. 서른 살 청춘이었던 그는 어느덧 중년이 됐습니다. 창석 씨를 돌봐온 어머니가 올 초 지병으로 건강이 나빠지면서 창석 씨는 더욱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야 했는데요.
다섯 차례나 병원에 입원을 했어요, 어머니가. 그때마다 저 혼자 있었잖아요. 많이 힘들고 어떨 때는 막 울고 그랬어요. 어머니가 병원에 있을 때마다 나 혼자 방에 있는데 이십일 시간을 혼자 있는데 형이 와서 밥 먹여주고 또 다시 갔어요. 어머니한테 아무도 없고 날씨는 덥고 물 먹여줄 사람은 없고.
현재 교통사고로 경추 손상 후 전신마비 장애를 갖게 된 창석 씨. 오랜 세월 누워만 지내다 보니 몸은 앙상한 뼈가 다 드러날 정도로 말라버렸습니다. 최근에는 욕창이 심해져서 치료가 시급한 상태였는데요.
지금 자세 괜찮으세요?
저요?
네.
잡고 있죠?
네, 지금 잡고 있고 이따가 오후에도 여기 한번
네, 네. 잡고 있어요.
예.
어제처럼 체위 변경해가지고 마데카솔 좀 뿌려드릴게요.
예.
아직 상처 있어가지고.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시작하면서 다행히 지금은 상태가 많이 좋아지고 있다는데요.
예.
선생님 잘 계셔요?
예.
네, 뭐 저리고 이런 건 어떠세요?
지금은 이제 좀 낫습니다.
좀 나으시고.
예.
지금 오셨을 때 비교하면 상처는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예.
이제 또 주말 지나고 피검사 한번 다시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창석 씨는 당시 사고로 경추신경이 손상되면서 통증을 전혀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누군가 곁에서 돌봐줄 사람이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서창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잘 계셨어요?
예, 예.
어, 얼굴 많이 좋아지셨네요.
예.
장애인복지관에서 왔어요, 서창성님.
예, 감사합니다.
네, 밥도 잘 드시고 몸은 좀 어떠세요?
예. 많이 좋아지고 있고, 거기 없지, 좋겠죠.
네, 네.
그전에는 어, 계속 집안에서 라디오만 듣고 계셔가지고 우울한 상태로 되게 주- 부정적인 표현들만 하셨는데 오늘은 좀 희망적인 이야기들도 하시고 너무 보기 좋네요. 나가면 어떻게 해, 하고 싶다, 뭐가 먹고 싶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거죠.
그 시각 적십자사에서는 창석 씨와 가족들을 돕기 위한 희망풍차 긴급지원 솔루션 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육십오 년 십이월생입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위기 가정을 발굴하고 보호하는 희망풍차는 적십자 회비와 기부금, 후원 등의 나눔을 통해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꼭 필요한 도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솔루션 회의를 통해서 정말 절박한 처지에 그 처한 위기 가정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심의를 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나눔이 그냥 되는 게 아니고 여러 분들의 소중한 관심과 배려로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힘든 이웃에게 큰 희망을 줄 수 있도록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반가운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구청에서도 창석 씨를 위해서 아낌없는 지원을 약속했는데요.
제가 좀 너무 늦게 갔나 이제 그런 <laughs> 마음도 들고, 저희가 도움을 드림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많이 상황이 좋아지고 있는 걸 보니까 또 감사하기도 하고, 앞으로도 좀 꾸준히 저희가 도움을 드리면서 좀 뭐 건강하게 다시 일상생활을 복귀할 수는 없으시겠지만 그 전보다는 좀 더 안전하게 원하시는 것들을 좀 해 나가시면서 에이아이 설치, 본인들의 기본적인 욕구가 있잖아요. 그거를 일반적으로 좀 빨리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기치 못한 사고 후 전신마비로 인생의 절반을 누워 지내야 했던 창석 씨. 창석 씨가 힘들게 버텨온 삶을 포기하지 않고 용기 내 살아갈 수 있게 희망을 선물해 주세요.